열여섯 명을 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돌려보냈냐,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열여섯 명을 안 죽였을지도 모른다, 뭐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 그런 식의 내용이 지금 페이스북에 이제 그게 북한이 출처인데 어떻게 믿냐, 약간 이렇게.
<laughs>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뭐 앞으로 뭐 모든 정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집권당인데, 집권당이고 국군 통수권자인데 그 뭘 근거로 작전을 펼치고 뭘 근거로 판단하고 할지, 그러니까 우리 정보, 그러니까 한미 간의 공동 정보 자산을 집권당이 불신한다는 거잖아요.
미디어오늘.
그 헌법상 결국 국민이다.
아,
그 탈북 어민들도 그런 입장을 밝혔는데 이 해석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입장.
네, 삼 년 전 그 통일부 의견과 또 정반대되는 의견을 통일부에서 냈습니다. 이것은 통일부에서 누구의 입김에 의해서 이렇게 했는지는 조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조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과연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러한 조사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 그거에 의해서 한 것인지 아니면 통일부 장관의 지시로 한 것인지 아니면 통일부 자체로 한 것인지는 저희 티에프에서 앞으로 좀 더 따져보려고 합니다. 같은 사항에 대해서 증거도 다 똑같고 모든 사항이 같은데 이것도 삼 년이 지나서 말을 그냥 바꾼 겁니다. 이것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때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는데, 어, 티에프에서 나름 조사한 바로는 당정대가 같이 연계돼서 하지 했지 않겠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 십일월 칠일에 그 예결위에 참석했던 김휘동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문자 받은 내용이 언론에 공개된 바가 있는데 거기서 자해 위험이 있다라는 보고 문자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의하면은 애초에 판문점을 끌려가기 전부터 귀순 의사를 밝혔고 그 귀순 의사가 꽤나 진정성이 있었다고 보여지는 게 아니냐는 반론이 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그 기, 기록물에도 있지만은 최초의 엔엘엘을 넘어올 때 귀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어디론가는 밀항을 하고 도피처를 찾기 위해서 했던 거죠. 그래서 엔엘엘을 넘어왔을 때 우리 해군이 쫓아가니까 엔엘엘 북쪽으로 도망을 갔고 또 그 이튿날 또 엔엘엘 넘어왔을 때 우리 해군이 쫓아가니까 도망을 갔습니다. 엔엘엘 이북으로. 삼 일째는 우리 특수부대를 투입해서 경고 사격을 하면서 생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의도가 그거, 그 월남한 의도가 아닌 거죠. 두 번째는 사실은, 어, 그 당시 열여섯 명을 죽이고 김책항으로 갈 때, 어, 이 인원들이 모의를 합니다. 죽더라도, 어, 북한에 가서 죽자, 조국 북한에 가서 죽자라고 모의를 하고 김책항으로 들어가서 그쪽에서 어디 은거하면서, 어, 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에서 있고, 나중에 이제 그것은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은 종합정보 과정에서, 어, 귀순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는지 그거는 좀 더 확인했는데, 귀순을 밝혔다 하더라도 한국에 도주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진정으로 한국에 그 탈북해서 귀순하겠다는 의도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거를 그 종합적으로 그런 것들은 봐야 되는데, 현재 통일부라든가 국민의힘에서는 자꾸 정쟁으로 삼기 위해서 삼 년 전에 판단한 것을 다른 각도로 아주 지엽적인 거를 확대해서 허위 가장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혹시 과거에 이런 살인이나 또 흉악범 의혹으로 인해서 탈북 의사를 밝혔지만 이북으로 보낸다던가 탈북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사례가 있습니까?
그거는 혹시 네.
구체적 데이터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어, 오늘 아침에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내용들을 보면 어, 전두환 정권 시절에 중국 어선이 선상 반란을 일으켜서 유사한 사고가 있었을 때 우리 정부는 중국으로 고스란히 송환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중 수교 전에요. 즉 당시에 중국은 우리나라와는 적대 국가로서 수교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점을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 가지 명확한 사실은 열여섯 명을 죽인 엽기적인 살인마라는 사실입니다. 엽기적인 살인마들을 대한민국 국민이 낸 세금으로 보호할 것이냐, 집도 주고 대학도 보내고 안전하게 보호할 것이냐의 문제고, 더군다나 그런 살인마들이 대한민국을 버젓이 활보하게 둘 것이냐에 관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에 대한 문제에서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 질문 있는데요. 그 열여섯 명 살해 사건이 사, 살해를 저질렀다는 상황에 대해서 뭐 감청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확보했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이제 흉악한 범, 범행이었다고 한다면 더 확실하게 그 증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뭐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정도까지 그 밝힌 다음에 좀 더 그런 걸 더 판단을 좀 신중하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또 견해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보다는 조금 촉박하게 그때 당시에도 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확실한 그런 살해 사건이 분명하다는 거를 이제 뭐 지금도 좀 더 그 확신할 수가 있는 건지 그거 다시 여쭤보고 싶거든요.
우선 중요한 건 당사자의 진술이 있었습니다. 열여섯 명을 흉악하게 살해했다라는 진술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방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군이 가지고 있는 정보자산을 통해 확보한 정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법정에 세울 수 있었지 않냐라는 문제의식을 말씀 주시는데, 당시 상황을 좀 더 부가 설명을 드리면 어, 해당 인원들은 선박에 남아있던 거의 모든 증거들을 인멸한 상황이었습니다. 오로지 진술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만에 하나 법정에서 그들의 진술을 번복한다면 그들은 무죄로 풀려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즉 대한민국 국민으로 버젓이 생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종합적으로 이들이 열여섯 명을 죽인 엽기 살인마이고, 그리고 당시에 귀순의 의사가 명확치 않았고 진정성이 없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한민국 법정에 세워서 어, 죄를 벌할 수 없는 그런 종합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추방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렇게 된다면 그 반대 뒤집어서 증거 인멸을 다 해버렸다면 증거가 사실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면. 근데 그 증거라는 것을 그러면 이제 그 인멸했다 하더라도 더 확실하게 더 조사를 해서 했어야지, 일단 거기서 상황, 그 상황에서만 판단하는 게 반드시 진실이라는 것도 어쨌든 그런 반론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판단의 주체가 과연 우리나라 정부여야 되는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국민의 세금으로 그들을 보호해야 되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시 그들이 증거인멸을 위해서 선박의 페인트 칠을 다시 할 정도로 주도 면밀하게 증거를 인멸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한민국 법정에 세웠을 때 그들을 법의 정신에 따라서 처벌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를 되묻고 싶습니다.
그 좀 전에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페이스북에 그 정보 판단을 한 출처가 북한 아니냐, 북한 말을 어떻게 믿냐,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리셨고, 뭐 결국에는 뭐 북한 인권을 모른 척한 거 아니냐 이런 평가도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반박하시는지.
정보 판단의 주체가 북한이었다라고 권성동 대표가 얘기를 했습니까? 그, 그것은 사실 이런 정보 체계에 대한 이해 부족에 기인한다고 봅니다. 예, 실제 그, 그 여당의, 여당의 대표가 어떻게 그 정도 수준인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엔엘엘 이북에서 또 군사작전과 관계된 모든 것은 어, 북한의 정보를 기초로 합니다. 그 정보 속에는 한미 정보 자산이 있습니다. 북한에 관련된 것은 우리가 정보 수집할 때 어떻게 합니까? 보고 듣는 거잖아요. 보는 것은 위에 인공위성이든 첩보기든 레이더든 열영상 장비든 여러 가지로 보는 것이고, 그 다음 듣는 것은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서 듣는 행위를 해서 이런 것들을 복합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은 이미 우리 고도의 한미 정보 당국은 어, 삼십일 일 날 그 어선이 넘어오기 전에 북한에 이미 이러한 사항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선에, 선박의 어선 두, 어, 두 명의 선원이 있는 것을 보고 그걸로 추정이 가능을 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 국민 보호 차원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군사작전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원을 가지고 그 합동 조사를 했고, 또 여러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분리해서 그러한 그 두 명을 분리해서 여러 가지 신문을 한 결과 그거와 사실이 일치했고 본인들도 다 그것을 얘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판단을 가지고 우리 정부에서도 나름 판단을 하고 국민의 안전 또 법적인 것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저는 그, 그 당시 적극적으로 정부가 대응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지금 야당, 여당 주장도 열여섯 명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열여섯 명을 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돌려보냈냐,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열여섯 명을 안 죽였을지도 모른다, 뭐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 그런 식의 내용이 지금 페이스북에 이제 그게 북한이 출처인데 어떻게 믿냐 약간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뭐 앞으로 뭐 모든 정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집권당인데, 집권당이고 국군 통수권자인데 그 뭘 근거로 작전을 펼치고 뭘 근거로 판단하고 할지, 그러니까 우리 정보, 그러니까 한미 간의 공동 정보 자산을 집권당이 불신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십육 명을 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돌려보내는 건 인권의 문제가 아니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거꾸로 인권의 문제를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거꾸로 예를 들어서 그 전두환 정권 때도 이제 그런 사례가 있고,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것은 귀순이 아니라 생포한 겁니다. 예, 생포한 거고, 어, 적대 국가에 있는 어, 북한의 어떤, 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이제 내, 내려오는 걸 생포한 거고요. 생포한 거에 대해서, 어, 글쎄요, 그거 어느 인권의, 인권의 기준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그 피해자 십육 명 살해된, 어, 사람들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 십육 명을 살해한 범죄자에 대한 인권을 논하는 건지, 그건 뭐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한번 취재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거꾸로 예를 들어서 어, 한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이 열여섯 명을 살인하, 살해하고 이북으로 도주했어요. 이것도 어떻게 할, 할 것인지. 이것은 이건 상식적으로 이게 뭐 저기 단순한 정치적 탄압이라든가 생활고라든가 북한의 어떤 어, 사상이라든가 체계, 체제 여기에 대해서 도저히 못 살겠다 여기서 해가지고 어, 어, 귀순한 또는 탈북한 이 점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좀 어, 인지하시고 어, 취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말, 그 한 가지만.
저 뒤에 분, 아, 예, 여기 많이 하셨어요. 예.
어제 통일부에서 그 귀순하는 어민들 사진 공개했는데 그거 좀 이례적으로 공개를 한 것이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의견은 어떻게 갖고 계신지.
음, 음.
어, 개인적으로 소회를 말씀드리면 대단히 서글프고 상황입니다. 통일부가 가지고 있는 본령, 본질적인 어, 업무를 망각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통일 정책을 연구하고 집행하는, 그리고 우리 민족의 염원인 통일을 위한 부처가 통일부인데 정쟁의 한가운데로 끌려 들어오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걸어 들어오는 모습이 서글프다 못해 측은할 정도이고요. 어, 방금 질문하셨다시피 대단히 이례적인 행위를 왜 하는지, 어떤 근거로 하는지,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하는지 밝혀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번만 더.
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계속 말씀하시는 게 이제 열여섯 명의 그 흉악한 어떤 살해, 살해범이다. 사, 살해, 그 당시는 살해 용의자였을 텐데 그, 그런 사람을 체포, 그러니까 귀순도 아니고 체포를 했다면 오히려 더 그 처리 절차가 더 엄, 엄중하고 또 그에 대해서 시-, 그 처벌을 좀 더 투명하고 더 분명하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좀 그런 반론이 더, 더 논리적일 것 같은데 그, 그런 것들이 생략된 게 아니냐. 그래서 좀 더 그거에 대해서 뭔가 결과만 얘기해 줬을 뿐이지 그때 당시에도 그 과정이 어떻게 투명하게 됐는가에 대한 얘기가 좀 없었던 게 좀 더 오히려 이런 빌미를 낳은 게 아니냐 싶은 생각도 들긴 합니다.
제가 제가 대답.
음, 음.
아. 근본적으로 북한 문제는 정보 판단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확인을 할 수가, 그러니까 눈으로 가서 확인을 갖다가 저희가 직접 가서 확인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그 문제를 가지고 국내에서 수사를 하게 됐다면 북한의 도움이 없으면 그 무죄 판, 무죄 판결이 날 겁니다. 왜? 저희가 그 증거 자료를 확보할 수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 증거 자료를, 증거 자료를 비롯해서 그 사법 측에서 수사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북한에, 북한에서 하는 것이 더, 그러니까 북한, 그러니까 흉악범을 북한의 법, 법에 따라 처벌을 할 것인지 우리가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여건이 되는지에 따라서 결정이 될 텐데 그것이 근본적으로 안 됐고요. 또 하나 왜 돌려보냈냐고 그러는데 그, 그 대한민국 국민이라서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라서 보호를 해야 되느냐는 논리로 따진다면 표류를 해온 분이 자기가 북한으로 가고 싶다고 설사 그러더라도 넌 북한으로 가지 마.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는 논리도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그때 당시에 판단이 예를 들어 그 합신조가 한 뭐 국정원만 나온다든지 그렇지 않습니다. 다섯 개 분야에서 합신조가 나오는데요. 합동신문 신문조가 나오는데 그 의견들이 상당히 그 부딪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다 보면. 그러면 그 합신하는 기간이 오래 걸리지만 당시에는 명확한, 그러니까 나름대로 확보할 수 있는 명확한 자료 등을 통해 가지고 쉽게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 일치된 결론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 한 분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 당시에 보니까 북한에서 송환 요구는 따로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에서 좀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좀 빠르게 송환을 했다는 부분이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귀순 진정성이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또 그 부분에서 귀순 자필서도 나왔고 뭐 구두로 귀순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는 보도들도 나왔었는데, 이런 걸 좀 다퉈보고 조금 더 좀 얘기를 한 뒤에 뭐 송환을 하든지 할 수도 있었는데 이례적으로 굉장히 빨리 빠른 절차로 이렇게 진행을 했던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도 너무나 명확한 상황이죠. 그 두 사람이 열여섯 명을 살해했다라는 증거 진술이나 이런 부분들이 명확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세금으로 그런 살인마를 보호하는 게 온당한 거냐라는 걸 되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자, 그 인원들이 만에 하나 무죄를 받게 되어서 대한민국을 버젓이 활보하는 게 온당한 정의인지를 되묻고 싶은 겁니다. 당시에 모든 절차들은 합당한 과정을 거쳐서 지켜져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간이 오래 걸리느냐 짧은 거냐 문제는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애초에 탈북민들 자체가 월남을 목표로 하고 북에서 나오시는 분들이 거의 적고 중국에서 방황하다 들어오신 분이 대다수인데 그걸로 진정성을 판단할 수 있는지 여부가 탈북 사회에서는 크게 중요실 것 같은데요. 진정성으로 탈북 여부를 받아들인다면 앞으로도 탈북을 거부할 사례도 생기지 않을까요?
그거하고는, 네.
단편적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송환 추방을 결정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그분, 그 인원들이 열여섯 명의 살인을 저지른 엽기적인 살인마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귀순의 진정성을 느낄 수 없었다라는 거고, 귀순의 진정성을 느낄 수 없는 것도 애초 자강도로 도망을 가려고 했고, 김책항에 들어가서 물건을 팔고, 그리고 엔엘엘 인근에서 우리 군의 투항 요구에 응하지 않고 도망을 갔다라는 것들이 충분한 물증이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로 송환 요, 송환을 한 근거가 우리 국내법상으로 처벌이 용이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이런 종합적인 판단에서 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그,
우리가 더 수사했어야 된다는 의견은 없었나요? 우리가 좀 그 협진도.
계속 같은 말씀을 드리는
네.
다시 저 반복을 하는데 제가
게 같습니다.
저, 예, 예.
한마디만 하도록 반복을 드리면 그 단계가 수사의 단계가 아닙니다.
예, 이리 오세요. 음.
합동신문 조사의 단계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이 얘기를 계속 물고 들어가면 결국 에스아이 정보에 대한 것이 또다시 에스아이 출처에 대한 것을 갖다가 그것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당시에 에스아이 정보가 저희가 그 서해에서의 그 지금 그 문제도 에스아이 정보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에스아이 정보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에스아이 정보를 갖다 확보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 그, 그 탈, 그 두 명을 갖다가 저희가 그 생포하기 전에, 저희가 제압하기 전에 이미 그 증거 자료를 다 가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수사를 할 거냐 아니냐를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합동신문 조사를 통-, 통해 가지고 이 두 명을 추방할 거냐 아닐 거냐 아닐 거냐를 갖다가 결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사의 단계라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수사의 단계랑은 근본적으로 다른 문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